거친 황야에서 홀로 싸워나간다는 건 외로운 일이다. 네가 내 마지막 타겟이다. 자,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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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아, 안 돼! 아, 안 돼!
우리 모두의 힘이 모이면 코로나십구로부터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습니다.
네가 내 마지막 타겟이다. 이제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 내가 저승으로 보내주마.
병원이 아니냐? 미국은 웬일이요?
어, 여기 어떻게 오셨... 아, 선생님. 아, 안녕하세요.
근데 어디로 보낸다고?
어딜 보내드린다고 제가... 웃기지 않소.
어떤 놈이야? 어떤 놈이야? 아?
저한테 왜 그랬어요?
달지 마라. 토 달지 말라고 그랬잖아.
저 진짜 생각 많이 해봤는데 정말 모르겠거든요.
내 하란 말이야. 내, 내, 내!
우리 어떻게 하다 이렇게 된 거죠?
제발 토 좀 달지 말고 내 말 하지 말고 내 말 좀 들어. 내 말 좀 들어. 들어.
노인이 웃는 세상. 함께 행복한 세상.
네가 내 마지막 타겟이다.
이래 이래. 집중시키지 마, 집중시키지 마. 갔냐? 뒤에 좀 한번 봐봐.
아, 안 돼!
데이트 폭력, 강요와 통제에서 시작됩니다.
네가 내 마지막 타겟이다. 바텐더, 장의사 좀 불러주겠나? 관이 하나 필요할 것 같아. 오동나무 코트를 입혀주마. 아니야, 아니야, 저 사람 아니야. 아니, 아닌 것 같아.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저, 너 쪽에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자꾸 집중시키지 말고. 저기 나 몰디브 하나만 줘.
아, 안 돼!
저 진짜로 죽이려고 그랬습니까?
니네 오늘 다 죽었어.
아저씨, 살려주세요.
아우 진짜.
니 잘 춘다.
아이고 참.
와,
아, 아이야.
좋아야. 뭐야고?
너 소장님 똥 싸나 봐.
오빠, 휴지가 없어요.
나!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는 손을 꼭 씻어야 해요.
네가 내 마지막 타겟이다. 바텐더, 장의사 좀 불러주겠나? 관이 하나 필요할 것 같아. 오동나무 코트를 입혀주마.
자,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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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시작하면 잽,
야. 아, 시작 안 했잖아, 새끼야. 아,
잽이에요.
자, 자, 다시. 잽, 잽. 잽, 잽. 아이 개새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어디로 가, 이 새끼야? 아, 안 돼!
당신의 평범한 이웃이 되고 싶습니다.
Are you ready?
Ready!
Are you set?
Set!
Do you need a count?
Yes, sir!
Hard to trigger with them other fingers, but... Yeah, best not to play it too fancy. Puts me in mind of a song.
네가 내 마지막 타겟이다. 기다리고 있었다. 벌을 줄 테니 달게 받아라.
But then, do I want to wear a black suit?
You need a count?
No, sir. Well, that ain't good.
단언컨대 그들에게 머리가 크다는 것은 가장 큰 축복입니다.
I should have seen this coming. You can't be top dog forever.
어느 맑은 봄날 바람에 이리저리 휘날리는 나뭇가지를 바라보며 제자가 물었다. 스승님, 저것은 나뭇가지가 움직이는 겁니까? 바람이 움직이는 겁니까? 스승은 제자가 가리키는 곳은 보지도 않은 채 웃으며 말했다. 무릇 움직이는 것은 나뭇가지도 아니고 바람도 아니며 네 마음뿐이다.